안녕하십니까, 농부 목사입니다. 어제 저희는 여기 에, 투르키스탄이라는 지역에 뭐 인구가 이삼십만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여기는 고대 카자흐 땅의 고대 유적지가 있는 그런 지역인데요. <clears throat> 그래서 어 제가 생각할 때는 뭐, 뭐, 영, 영묘, 영묘전이라나 그런 것들이 있다고 그래가지고 산자락에 뭐 그런 왕릉 같은 큰 에, 분묘들이 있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와보니까 평야지대 허허 벌판에 꼭 우리나라로 말하면 한 사당 같은 건물들이 아주 화려하게 된 그러한 건물들이 곳곳에 세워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라 여기 투르키스탄에 여기 각 종족들이 있겠죠. 그분들을 모시는 사당이 여기에 이제 여기저기 설치되어 있고, 어제 우리가 일박한 이 호텔입니다. 호텔에서 하루를 잡고 오늘은 오후 네 시 넘어서 이제 쉼켄트로 들어가는 열차가 있는데, 그때까지 요 투르키스탄 지역을 한번 돌아보려고 호텔에서 조식을 한 다음에 나왔습니다. 아주 여기는 그래도 매연이 덜하고 오늘 날씨는 굉장히 쌀쌀한데 예, 괜찮습니다. 아주 공기가 말, 막, 맑네요. 오늘 여기 투르키스탄 땅을 향해서 우리 예, 동료 쌤들하고 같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